안녕하십니까. 개혁주의 예정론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백성을 위한 속전이 되셨음을 말씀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한 구속하심은 사람에 의해서 무효화될 수 없는 확실하고도 실제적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바쳐지신 속전이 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서 말씀하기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에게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증거합니다. 이 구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물로 주려 한 대상은 모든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라고 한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 요한복음 10장에는 양과 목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양의 목자로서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시고 그의 양들은 목자 대신 예수님의 음성을 알고 따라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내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11절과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 자신이 그의 죽음의 목적의 대상을 친히 제안하고 계십니다. 그의 대속하시는 사역, 속전해 주시는 사역의 대상은 결코 보편적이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이렇게 분명하게 어떤 자들을 제외시킨 것을 봅니다. 그들은 분명히 예수님의 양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한 구절을 더 봅니다. 요셉에게 나타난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탄생할 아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 즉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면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선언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 그리고 그의 속죄의 사역은 단순히 구원의 길을 가능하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고 그들의 죄를 대속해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 사역은 결코 헛수고로 끝나지 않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이 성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되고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성화됩니다. 선택과 구속과 성화는 언제나 동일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집니다.
택하심 안에 들지 않았던 사람이 의외의 사건으로 인해서 구속에 새로이 뛰어드는 일이 없고 택자 중에 한 사람이라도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의 대상에서 누락되는 일도 없습니다. 요한복음 17장에 기록되는 그리스도의 기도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2절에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6절에서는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다. 그들을 내게 주셨다 라고 말씀합니다. 9절에서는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0절에서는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과 성자 하나님으로 인해 구속되는 자들이 동일하다는 것을 선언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양과 염소를 비유하시면서 오른편과 왼편으로 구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때 오른편에 있는 자들, 자기 양들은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을 자들이며 창세로부터 그들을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인 성자 하나님을 보내셔서 고난당하게 하시고 죽게 하신 그 사랑은 모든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보편적이고 무차별적인 사랑이 아니라 그의 택자들만을 위한 특별하고 신비한 사랑입니다. 이 위대한 진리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모든 사람이라고 설명하는 신학체계는 비성경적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속전이 되셨다라는 신학적인 용어를 사용합니다. 속전의 성질은 그 값이 지불되고 승인되었을 때 위하여 지불된 자들이 필연적으로 자유롭게 됩니다. 대속자가 대행하고 대리한 자들은 반드시 죄 용서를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빚을 지고 있는데 빚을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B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그 빚을 완전히 갚고 그 사실을 확인하는 영수증을 받았다면 법률의 관점에서 채권자 C는 더 이상 A에게 어떠한 요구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지불되었는지는 차치하고라도 그 대상이 가졌던 일체의 부담을 완전히 말소시켜 주는 것입니다. 만약 그리스도의 보혈이 전 인류를 위한 것이라면 그 공로를 입은 전 인류는 반드시 필히 모두 영생을 얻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의 속죄의 보혈의 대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값을 대신 지불하고 자유케 하는 일이 무효화되어서 그 사람에게 아직도 벌할 것이나 빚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불공평한 처사요 이중형벌을 요구하시는 불법의 하나님이며 믿을 만한 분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밝히 증거하고 있는 제한 속죄에 대한 가르침을 대할 때 그의 백성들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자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가 백성으로 선택한 자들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눈과 같이 희어지게 하시는 그 보혈의 능력을 맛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와 그의 영광을 높이 받들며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핸더슨 신학교의 교수 이드보라였습니다.